일 분이면 충분한 시사 상식. 김건희 자택 압수수색, 김기현 청탁 의혹. 특검이 김건희 여사 자택에서 명품 클러치백을 압수하자 김기현은 아내가 김건희 여사에게 의례적 인사로 준 선물일 뿐 청탁은 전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 정년 육십오 세 추진, 청년 일자리 빨간불. 정부와 여당이 정년을 육십오 세로 늘리면 매년 오만 명 이상 고령 근로자의 은퇴가 늦춰지고 청년 채용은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박미선, 암투병 후 십 개월 만에 복귀. 암투병으로 십 개월간 휴식했던 박미선이 짧은 머리로 유퀴즈의 복귀에 밝은 미소를 보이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. 씨 십오 규제지역 통계 논란, 국토부 정면 반박. 야당이 씨 십오 규제지역 지정에 구월 통계 누락을 주장하자 국토부는 공표 전 통계는 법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며 반박했습니다. T1, 롤드컵 삼 년 연속 우승. T1이 케이티를 삼 대 이로 꺾고 롤드컵 삼 연속 우승, 통산 여섯 번째 챔피언 자리에 오르며 e스포츠 역사에 또 한 번 전설을 썼습니다.